안녕하세요. 전통 간식 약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재료 손질을 하겠습니다. 은행은 볶아서 껍질을 까서 준비를 하고, 땅콩도 볶아서 껍질을 까서 준비를 해줍니다. 밤은 껍질을 깐 다음 편으로 썰어서 준비를 해줍니다. 대추도 적당한 크기로 썰어서 준비를 하고, 찹쌀 세 컵을 씻어서 한 시간 정도 불려줍니다. 불린 찹쌀을 물기를 다 제거를 하고 준비를 해줍니다. 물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물 사백칠십 밀리리터, 간장 네 큰술, 하나, 둘, 셋, 네 개, 네 스푼. 그 다음에 어, 설탕. 저는 흑설탕이 있으면 쓰면 좋고요. 저는 흑설탕이 없어서 황설탕을 쓰겠습니다. 설탕 다섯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푸, 다섯 스푼, 다섯 스푼을 넣고 젓어줍니다. 그리고 계피가루는 티스푼으로 한 스푼, 한 스푼을 넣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같이 넣고 녹여줍니다. 따뜻한 물을 넣으면 빨리 쉽게 에, 녹습니다. 저는 찬물을 이용했기 때문에 좀 시간이 걸리겠네요. 불린 쌀을 전기밥솥에 넣고 물기를 쫙 빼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물기가 안 빠지면 밥이 질어질 수가 있습니다. 물기를 싹 뺀 불린 찹쌀을 넣고, 그 다음에 준비해 놓은 건포도, 땅콩, 호두, 은행, 밤, 넣습니다. 넣고 섞어줍니다. 섞어준 다음 미리 만들어 놓은 소스를 넣, 넣습니다. 물이 이렇게 자박하게 이렇게 되면 밥솥에 넣고 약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밥솥에 넣고 코스는
절전 모드가 종료되었습니다.
일반 밥 코스로 하면 됩니다. 백미 코스로.
찰진 백미 쿠쿠가 맛있는 취사를 시작합니다.
약밥이 잘 되었습니다. 오, 맛나게 되었어요. 이제 이걸 섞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추를 넣었습니다. 대추를 넣고 골고루 섞어 보겠습니다. 음, 너무 맛나게 되었지요. 음, 골고루 섞고 이제 사각 트레이에 놓으면 끝입니다. 이제 골고루 밑에까지 저었습니다. 음, 사각 트레이에 참기름을 붙지 않도록 참기름을 골고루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고소한 냄새가 진동을 하네요. 이렇게 골고루 골고루 발라줍니다. 사각 트레이에 약밥을 넣어줍니다. 골고루 많이 들어가도록, 저는 사각 트레이가 작아서 끝까지 채워도록 하겠습니다. 음, 모양을 잡아 주겠습니다. 끝까지 골고루 들어가게 단단하게 좀 모양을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약밥이 다 식었습니다. 칼로 잘라 보겠습니다. 칼에도 붙지 않게 참기름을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아우, 겨우 떨어졌네요. 음. 먼저 이 등분을 내겠습니다. 하나씩 놓고 왜 이렇게 크지? 이렇게 놓고 랩으로 돌돌 말아 한 개씩 포장을 해줍니다. 그리고 한 개씩 포장한 것을 냉동실에 넣어서 얼린 다음 필요할 때마다 한 개씩 녹여서 먹으면 멋진 간식이 됩니다. 감사합니다.